오창석 씨도 금요일 날 술을 많이 먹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고. 많이 먹었어요, 형?
술 많이 먹었어요. 그분께서 정확한 관계 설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네.
<laughs> 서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위스키 대작이 일어났습니다.
아, 오창석의 찍먹 실패.
네.
아.
우당퉁탕 수해복구 189회 방송 시작합니다.
야,
네.
189회.
189회 200회 얼마 안 남았네요, 생각보다.
세 달.
3개월 정도 보면 이제 5월 전후로.
날씨 딱 좋을 때다.
어떻게 뭐 우리 이벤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시즌 3 이제.
공개?
<laughs>
Good idea. 좋은 또 명분이 될 수 있네.
정말. 자연스럽게 갈아 끼울 수
공개편.
통계편,
있는.
야.
시기와 모든 게 맞아떨어지네.
<laughs> 그치, 번개편이지.
200회까지 꽉 채우고
네.
꽉 채우고.
새롭게 시작하는 수해복구. <laughs> 네, 농담입니다, 여러분.
농담입니다.
농담이에요.
<laughs> 자,
농담이에요. 5월까지 어떻게 기다립니까? <laughs> 농담이에요.
네.
네.
아이고.
일주일 동안 뭐 별일 없으셨죠?
네, 저 마주 누나가 어디 놀러 갔다 왔던데?
네. 네.
오, 맞아.
아, 홀로 여행을 조금 해봤어요.
혼자 갔어.
혼자?
시간이 조금, 예, 영종도를 갔다 왔어요.
너무 수상했어.
아, 영종도 좋죠.
근데
너 창석이 혹시 있을까 봐 갔냐?
<laughs>
맞지?
을왕리에 혼자 가는 게 이해가 되더라고.
아, 그쵸.
부담이 일단 없고 거리상. 딱
네.
그럼요.
가가지고 그냥 숙소에만 있어도 그냥 숙소에서 1초 거리가 바다였어요. 너무 좋더라고 진짜.
1박 2일로 갔더라고요, 혼자서.
아, 나는 또 명탐정 해리잖아.
명탐정
그래서
찾아보더라고.
명탐정 뭐야? 탐정.
명탐정 해리잖아.
점을 이렇게 어디 점인지 이렇게.
해리잖아. 그래가지고 막 누가 너무 수상한 거야. 막 계속 칼국수도 혼자 먹는데 상대방이 찍어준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계속 창석이 오빠랑 간 거 아닌가?
아, 또 요렇게 의심했어?
의심했어. 진짜로.
잠깐만, 무슨 요일날 갔어요?
혹시 금요일은 아니?
저요? 수목금 갔어요.
어!
수목금.
수목금? 금요일에 왔어?
금요일 왔어요. 왔어.
오창석이 금요일에 술 먹은 걸로 알거든요.
<laughs>
그리고 그날따라 창석이 오빠 스토리가 하나도 안 올라왔다는 거.
야, 얘 얼마나 추리를 했을까?
원래 항상 올리거든요.
하루에 하나씩은 올려, 창석이 형.
하루 하나는 올라와야 되거든요.
잠깐만, 너 지금 표정이 왜 어색해?
<laughs> 어색할 게 뭐가 있어요.
아까도 아 영종도 이런데 어색했어.
야,
<laughs>
진짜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그건 안 되지.
인정 못한다 진짜.
뭘 인정을 못해요.
솔직히 말해. 내 둘이 착상했어?
아, 작상이라뇨.
무슨 얘기예요, 그게?
<laughs> 작상이라뇨.
표현이.
차마 그 표현을 쓰기 싫어서 <laughs> 다른 표현을.
아, 그게 더 이상해.
어?
작상이.
뭐 어떻게 교미했어?
어?
영종도의 매력에 빠졌다니 아주 흡족합니다.
너무 좋더라고.
에.
자, 그리고 혼자 가서 인스타에 그 스토리 올렸다고요?
이게 스토리 올릴 때 약간 여자 심리가 뭐가 더 답인지 모르겠는데 관심을 받으려면 혼자 온 것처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둘이 온 것처럼 해야 되는지 요거
네.
아니 관심을 받으려면 혼자 오는 것처럼 해야지.
궁금하네요.
이 오빠가 항상 하는 거잖아요.
그래요?
<laughs> 혼자 오는 것처럼.
아, 오빠가 많이 쓰는
예.
난 늘 랑리를 혼자
수법?
아.
가니까. 예.
오.
오창석.
<laughs> 왜?
오른손 줘봐.
왜?
아, 이게 뭐해? 아, 뭐해?
아주 일어나 의자에.
<laughs> 뭘 일어나 봐야.
아, 뭐 어디 맞추려고?
무슨 얘기야? 무슨 소리야?
아유, 뭐해?
무슨 일어나 봐가 뭐야?
아니 그냥 이제
일어나면 뭐 어디 할 거예요?
아니 어디 갈 거냐? 일어나와 마주야. 어떻게?
남아있는 잔존 향기를 보려고. 아, 향수 냄새 같은 거.
아, 창석이 형의 혹시나.
아니 왜 가도 금요일인데 3일 동안 남아있는 게 더 이상하지 않아요?
알아. 일주일 안에 기록은 제가 알 수 있습니다.
맡아봐, 맡아봐, 맡아봐,
일주일 동안
아, 뭐 누나 뭐해?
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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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아봐. 뭐 없어, 뭐 없어.
아, 정말.
아, 이 의심을 거둘 수가 없네.
아, 근데
야,
어, 정말.
확실한 거는
니네 내가 예의주시하고 있어, 진짜.
나도.
네.
근데 마주 누나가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는 창석이 형이 아니라는 거 확실합니다.
아, 그래요?
창석이 형은 요렇게 시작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높이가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오히려 반대가 돼야겠죠.
네.
꺾여야 돼, 이렇게.
하지마, 누나, 누나.
넌 아리 구독까지 하고 그러니.
<laughs>
어쨌든 예의주시하고 있어, 너 아주.
아.
네. 오창석 씨도 금요일날 술을 많이 먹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고.
많이 먹었어요, 형?
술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실 때쯤에는 아시안컵이 끝나 있을 텐데 금요일날 8강전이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아,
예, 호주와의
8강전 올라갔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8강전.
예.
어.
오창석 씨가 제가 듣기로 새벽까지 술을 먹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아시안컵을 포기하고.
와, 무슨 일이죠?
네.
안 보고?
꼭 축구를 꼭 챙겨봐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아, 이런 매국노가 따로 있나?
와.
<laughs> 어차피 결과가 나올 텐데. 내가 자도 결과가 나올 텐데.
아, 그 같이 술 먹은 사람한테
아.
네.
어디 들어가서 축구 같이 보자는 얘기를 해봤습니까?
저요? 했죠.
<laughs>
<laughs> 왜냐면 나는 축구를 보고 싶은 애국자니까.
아, 이렇게.
<laughs> 난 애국자잖아.
아, 네.
난 애국자잖아요.
그래.
잠깐만, 마주거에는 계속 축구 결과가 올라왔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에 현혹되면 아마추어입니다. 둘이 짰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넌 본 걸로 하고 난 안 본 걸로 하자.
그럼 완벽하니까.
아, 그랬을 수도
맞아, 맞아.
<laughs> 뭘 맞아야.
있죠. 네.
맞아.
명탐정.
어쨌든 창석 씨는 그러면 같이 술 먹은 분한테 어딘가 들어가서 같이 축구를 보자 했는데 아, 그분은 그냥 술을 먹길 원했군요.
네. 예, 계속 위스키를 드시길래
아,
어.
<laughs> 힘들었습니다.
위스키를 마셨어?
아,
예, 내가 먼저 정신 날라가면 안 되거든요. 예.
어.
그래서 어떻게 술만 드셨습니까? 아니면
술만 먹게 되더라고요, 그날은.
착상했습니까?
<laughs> 아니야.
아이, 그만 좀 하라니까, 그 짝사랑해요.
아니, 착상 의자에 앉는다. 한 명은 의자에 앉힌다.
아, 의자에 앉는다?
안 됐습니다. 예, 뭐 근데 그건 분명히 얘기하겠습니다. 추라이는 계속했습니다. <laughs> 안 됐을 뿐입니다. 그럼요.
이유는 뭐였습니까? 술만 먹고 뭐 결과가 없었던 이유.
뭔가에 그분께서 정확한 관계 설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정확한 관계 설정을 원치 않습니다. 그분도 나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요. 나도 그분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위스키 대작이 일어났습니다. 내 평생 태어나서 이렇게 라프로익이란 술을 오랫동안 맨정신을 유지하면서 마신 거 처음입니다.
축구를 안 본 이유를 알겠네요. 더 팽팽한 대결이 벌어지고 있었군요.
예, 축구고 나발이고 지금. <laughs>
아, 오창석의 찍먹 실패.
아. <laughs> 야, 돈다 돌아. <laughs> 후회돼. 나 이거 볼 걸.
진짜.
아.
자, 네.
정말 그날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와.
아, 결국 연장전 승부 끝에
승부차기까지 갔지.
아, 무승부였군요. 한 번 더 해야겠.
와.
2차전 가져야겠군요.
무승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지속되면 저는 보통 연장전을 안 가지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아.
우리 무슨 사이야? 요거는 아유 어려운 질문이죠.
쉽지 않습니다. 예.
그 옛날에는 그냥 정식으로 받지 않고 약식으로 이제 받는 척하는 케이스들이 있었거든요.
음.
자, 결혼해.
와.
딴딴따단 딴딴따단
결혼해, 결혼해.
이런 거짓된 반응보다 내가 더 솔직하지 않아, 솔직히.
딴딴따단.
뭐라고 하셨습니까? 뭐라고 하셨습니까?
맞아.
뭐라고 해? 하긴 뭘 뭐라고 해?
우리 무슨 사이야?
한 잔 더 시키라고 했지 그냥.
관계에서 <laughs> 한 잔 더 시켜.
<laughs>
자, 오창석도 이제 나이가 있는 거예요. 보통 이제 젊었을 때는 그러면 뒷일 생각 안 하고 일단 사귀는 걸로 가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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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일단 가는데
와.
어.
오창석도 이제 나이가 있고 쉽게 이제 그렇게 할 수 없고 사회적 분위기도 그렇고
와.
음.
아, 여러 가지로 아, 기쁜 소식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엠장이들 구독해주구요.
낮에는 돈 잘 벌고 밤에는 사랑받는 남자가 되기 위한 필수템, 강력한 남성 활력제 스트롱잡스를 소개해드립니다. 몸에 좋은 영양제는 많지만 스트롱잡스는 특별함이 있는데요. 낮에 하는 일과 밤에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활력 성분도 낮밤에 맞춤으로 설계했습니다. 다른 영양제 드실 필요 없이 스트롱잡스 세트로 극강의 남성 활력을 다시 찾을 수 있는데요. 온라인 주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010-2662-8330, 010-2662-8330으로 전화나 문자를 보내주세요.
데이샷과 나이트샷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낮 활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데이샷, 밤 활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나이트샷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트샷.
네.
이 영양소 따로따로 챙겨 먹으려고 하면은 약통 개수가 몇 개야 됩니까?
네. 네.
한 통에 다 담았습니다.
네.
<laughs> 창석이 형 올 때마다 만지작 만지작 먹으려고.
예.
<laughs>
아니 먹어야죠.
지금 바로 먹으려고 지금 뜯고 있습니다.
먹는 걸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해서 그래요.
또 나이트샷을 손대네?
아, 창석아, 데이샷 먹어.
예. 네. <laughs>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네, 데이샷과 나이트샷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필요한 영양분을 골라서 섭취하는 재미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데이샷에는 흑마늘과 아르기닌, 타우린, 그리고 각종 비타민, 셀레늄, 엽산 등이 들어가 있고요. 오메가3도 들어가 있습니다. 나이트샷에는 블랙마카, 밀크시슬, 자라, 옥타코사놀, 아연이 또 양을 늘려주지 않습니까?
아, 다. 아, 양.
네, 그렇습니다.
왈칵 할 수 있게.
아, 그래요?
오.
콸콸콸!
콸콸콸!
콸! 네.
먹고 얘기해, 먹고.
아, 미안, 미안. 맞아. 나
먹어, 먹어.
예.
요즘 새
자, 수산이 많이 먹어.
나이트. <laughs>
아, 나
나이트샷으로 많이 먹어.
예, 강제로 먹여야겠어요.
네,
예.
요즘 약간
스트롱 잡습니다. 뭐 혜리 씨는 안 들어봐도 그럴 것 같고, 마주 씨는 만약에 이런 상태다.
네.
어.
음.
관계가 고착 상태에 있다.
음.
남자가 스킨십 먼저 들어오려고 한다.
저도 이 상대방 여성분이랑 같은 입장을 취할 것 같아요.
어.
세상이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까?
아.
창석이가 못한 거에 대해서는 너무 기쁜 소식인데 많은 여성분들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좀 배드
예.
음.
뉴스네요.
네, 배드 뉴스.
이거는 Good news bad news가 섞여 있네요.
예.
그죠?
<laughs>
근데 이제 요즘은 뭐 선색후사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게
네.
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늘 사람 차이였던 것 같아.
맞아,
맞아요.
그 옛날에도
맞아요.
맞아.
이 선색후사 하신 여성분들도 있었고, 오늘 남자가 선사 후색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어. 음. 음.
맞아요.
늘 사람 차이였어.
음.
맞아.
이게 참 영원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대화도 너무 잘 통하고 나랑 취향도 똑같고 속궁합도 잘 맞고 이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gasps>
맞아요.
그쵸.
제가 몇 번의 연애를 해봤지만 그렇게 다 충족하는, 물론 상대 제 전 여자친구도 분명히 저한테 그랬을 겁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제가 충족시켜줄 수는 없었을 텐데 이게 참 쉽지 않아요.
음.
근데 늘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예를 들어서 속궁합이 잘 맞았기 때문에 그 뒤에는 뭐 대화만 맞으면 되겠지 했는데 대화를 잘 맞춰서 사귀니까 속궁합이 안 맞아.
어.
이거 답답하거든.
맞아.
왜냐면 이게 왜 답답하냐. 대화는 여기 방송하는 사람들이랑 또 풀 수가 있어, 어떻게 보면은.
그렇지.
아.
근데 섹스는 내가 수산이랑 할 수가 없어. <laughs> 섹스는 진짜 여자친구랑 해야 되거든. 예를 들어서.
아, 왜 한번 해보던지.
<laughs>
아이 참 진짜.
야, 한번 해봐.
방송 더럽습니다. 어디 똥방쟁이를 들이댑니까?
잠깐만. 왜 귀 빨개졌어?
아니야.
왜 수줍어해?
이번 주 치킨집에 뒷뿌라 먹으러 와.
알았어. 나 K푸드 화이버슬림 전날에 먹고 잘게. <laughs>
뒷불아야? 옆불 아니야?
아하이 참 진짜 더럽게 진짜 왜 그래.
<laughs> 이것도 싫어해.
왜 입맛 다셔요?
이것도 싫어해.
이것도 질투해! 이것도 질투해!
<laughs>
아니야.
그래서 나는 어쨌든 먼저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커요.
아니.
있어요. 그게.
네.
그래서 대화는 딴 데서 풀겠다라는 생각도 할 정도로 그게 좀 중요해졌어. 그러면은 이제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진짜 나도 진지하게 다시 고민을 해야 되는 거 맞거든.
맞아.
자,
그날 앉아줘서 안 사귀다 이게 아니에요. 네.
맞아, 맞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솔직하게 고백을 하자면 오래 사귀었고 제대로 사귀었던 여자들은 다 사귐 후에만 스킨십을 가졌습니다. 스킨십 먼저 가졌던 여자들 중에 제대로 된 연애로 이어졌던 적은 솔직히 저는 없어요.
음. 아.
이게 현실이라니까.
그래요?
이게 현실이야.
아니야, 현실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 그
에이.
이게 뭐
여자를 약간.
야, 판 흐트러뜨리지 말고 <laughs> 닥치고 있어, 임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착상 먼저 하고 결혼하신 분들 잘 사신 분들도 많아요.
그치.
근데 대부분이 남자들이 뭔가 내 여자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는 그 심리가 있다니까.
맞아. 너도 그러잖아, 수산아.
뭐가? 아니, 안 좋지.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케바케긴 하지만 이 여성분들한테 연애를 잘하고 싶고 혹은 이 남자랑 진짜 진지하게 가고 싶거든 스킨십을 너무 섣불리 하지 말아라.
진지하게.
요게 약간 좀 정설처럼 얘기가 되어 있어요.
아, 이게 우리가 원하는 결말이 아니거든요, 지금.
꼭 그렇진 않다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드립니다.
네. 네, 네. 오창석 씨 같이 먼저 검증해서 사귐으로 이어져서 잘 만나는 사람도 있어요.
에.
저는 주로 먼저 스킨십을 하고 자고 일어나면 아, 하고 관계를 시작합니다.
네. 응.
사귀는.
아, 관계 시작이 요렇게 시작하는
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고 너무 좋은 경우도 있었고.
거야. <laughs>
지금 너무 좋았죠?
지금 너무 좋았죠.
<laughs>
<laughs> 아, 지금 분은 사귀고 나서 모든 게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그럼 너무 좋지.
네.
아.
자연스럽게.
저는 이제 방송에서 여러 번 밝힌 적이 있지만 딱 한 번 길거리에서 헌팅해가지고 그날 어떻게 이제 예, 같이 있게 됐는데 아침에 그 여자분이 친구랑 통화하면서 남자친구랑 있다고 그냥 그때부터 사귀는 게 됐어요.
오?
그래서 그냥
그래도 좀 만났죠?
아.
야, 만났죠.
네.
오래, 오래 만났죠.
오래 갔어요, 좀?
한 1년 만났을걸?
오.
아.
그리고 잘 만나셨네.
그러니까.
내가 만났던 기간에 비해서는 좀 짧긴 하지만 그래도 1년 만났으니까.
오, 오래 만났네.
꽤 오래 만났어요. 예.
그래서 그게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여성분이 뭐 예를 들어서 야 뭐 잤는데 안 맞으면 너 그러면 안 사귈 거야? 그럼 안 사귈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그럼 여자만 이상하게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에요.
그렇지.
여성도 선택해서 그날 안 맞았다. 그냥 그럼 끝이다 라고 선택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야지 늘 수동적이고 피동적이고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사회와 맞지 않습니다.
울분을 토해내는데.
그래서 나의 생각은 그냥 어디 어쨌든 축구 경기 하는 날은 보통은 이제 큰 호프집이나 이러면 축구를 틀어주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같이 보고 같이 열광도 하고 골 넣고 즐겁고 자연스럽게 또 스킨십도 되고 이런 걸 원했었는데 <laughs> 이제 무조건 이 아무것도 없는 TV 일단 시끄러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일단 얘기로만 이렇게 하면 이게 뭔가 내가 면접 보는 느낌 들더라고 그때는.
아,
그건 호프집 가서 같이 열광할 수도 있는 건데 나는 가자고 했었어.
그 호프집을 가지 왜 거기 위스키 막.
싫대.
축구 보러 호프집으로 가자 그랬어요?
<laughs> 싫대.
집 가자 그랬던 거 아니었어요?
예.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호프집이었어요.
처음에는 호프집이었어요.
어, 그래. <laughs> 아, 약하게 들어갔네.
<laughs> 처음에는 호프집이었어요.
축구가 연장전이고 가발이고 몰랐어요? 나발이고 몰랐어. 나는 이미 <laughs> 조용한 바에서 얘기를 이어가고 있는 면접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아.
네.
근데 그 상황도 어느 순간 좀 짜증나더라고. <laughs> 아니 지금 일단 나는 이 순간이 되게 축구도 같이 보고 싶고 중요한데 이게 갑자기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면접 모드가 됐어.
그치. 아,
아.
어.
진전은 없고.
그럼 말렸네. 오창석이 말렸어.
그러니까 말렸네.
말렸어.
아,
그래서 그게 근데 그 상황이 좀 짜증나기 시작하더라고. 어느 순간부터는.
또 하나의 경험이지.
서로 면접이면 모를까. 혼자 일방적으로 당하는 상황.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당하는 느낌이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축구를 같이 보고 나는 즐겁게 놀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아. 근데 뭐 기분 나빠하실 필요가 없는 게 오창석 씨에 대해서 그 여자분이 호감을 갖고 있네.
네,
그러니까 이제 빨리 이제 진지한 만남으로 가고
있죠. 어,
그쵸.
싶으니까 그 전에 이 남자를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의 점검이 좀 필요했던 거겠지.
네, 그렇죠. 그리고 그분은 내가 호감이 있다는 걸 느껴졌을 거예요.
어.
저 매번 말씀드린 저는 똑같은 사람이랑 사깁니다. <laughs> 이게 거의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만
어. 아.
어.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한테만 꽂히니까
아.
음.
아.
그분도 내가 호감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건 모를 수는 없습니다.
그쵸. 무조건 알죠.
그리고 난 애초에 시간 안 씁니다.
어.
음.
네. 장원이 형은 몇 번 제 여자친구 봐서 알겠지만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네네네.
네.
저 이제 알잖아. 제가 안다니까요. 길 가다가도 내 취향 먼저 안 보고 저 창석이 좋아하겠다. 이제 내가 어느 순간 이러고 있대. 난 내 취향은 모르겠는데 창석이 취향은 확실하게 알겠어. 난 좀 절대 안 겹치지.
절대, 절대 안 겹치죠. 어.
거의 절대 안 겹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안 겹치는데 근데 절대 미에서는 어쩔 수 없죠. 그때는 누가 봐도 예쁜 사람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런
그렇지, 그렇지.
피해갈 수 없어.
사람들은
어, 맞아.
아.
그런 사람들은 저희 안 만납니다.
아.
<laughs> 절대적 미를 기준을 가진 사람들은 <laughs> 저로 하겠습니다.
왜 또 저희를 묶어?
네.
아, 맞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네.
어쨌든 혼돈의 한 주였네, 창석이 형은.
네, 알겠습니다.
네.